오늘 함께 묵상한 열왕기하 이십오 장의 말씀은 열왕기의 그 마지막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앞서 소개했듯이 이 열왕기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서 그들이 왜 이렇게 무너지게 되었는지, 왜 이렇게 비참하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무너지고 모든 것들이 빼앗긴 채로 바벨론으로 끌려오게 되었는지를 회상하며 작성한 이야기 성경입니다. 그러기에 이 성경의 말씀 안에서는 그들의 모든 잘못들, 또 그들이 했었던 모든 행동들이 다 하나같이 기록이 되어져 있죠. 오늘 함께 읽은 이 이십오 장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그 남유다의 그 마지막 모습의 비참함이 어떠했는지 너무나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예루살렘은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성전은 불이 탔고요. 그리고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기물들 또한 약탈되었습니다. 왕과 지도자들을 비롯하여 많은 유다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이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몰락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자 결국 성전과 왕국이 불타고 이 모든 백성들이 그곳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절대적으로 믿어왔던 이 안전한 터전을 약속해 주리라고 생각했던 이 성전 불패 신학의 이 몰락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 우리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성전과 왕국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이 예루살렘의 멸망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지키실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 떠난 자리에서 그 성전조차 이제 보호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언제나 그들 신앙의 중심이었습니다. 이방신을 신뢰하고 믿고 예배하고 그들을 바라보았지만 이 성전만큼은 하나님이 허락한 놀라운 이 거룩한 임재의 상징이기 때문에 이 성전이 있기에 하나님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성전이 무너진 것은 단순한 건물이 무너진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난 이 영적인 상태를 너무나도 잘 나타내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만 성전은 성전으로서의 그 가치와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떠난 그 상태, 바로 이제 그 상황에서는 성전이 이제는 그들을 보호하고 있지 못하는 것이죠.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성전에 있는 것만으로 자신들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믿음은 진정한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성전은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크고 화려한 이 성전을 지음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 얼마나 화려했습니까? 금과 백향목으로 꾸며졌고 그 웅장함은 이 모든 이방 나라들까지도 흠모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성전의 화려함 때문에 그 성전에 임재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의 화려함 때문이 아니라 그곳에서 그 백성들과 만나는 그 임재의 장소였기 때문에 그 성전에 찾아오셨던 것이죠. 바로 여기에 성전의 본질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임재인 것이죠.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내 이름을 거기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건물의 크기나 화려함이 아니라 그곳에서 백성들을 만나고 또 그들의 그 예배를 받으시는 것, 바로 그곳에 중요한 가치를 두고 계셨습니다. 결국 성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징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떠났을 그때에 성전 그 자체는 이제 그들에게 더 이상 보호처가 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성전만 파괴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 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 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이 바벨론의 군대는 성전을 파괴한 것과 더불어 성전의 그 기구들까지도 파괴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던 도구들까지도 바벨론으로 약탈해 가고 있습니다.
이 기구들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매우 중요한 상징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은 이 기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또 하나님의 이 임재를 상징하는 매우 귀중한 도구들이지만 그 기구 자체만으로는 아무런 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이 거룩한 성전의 기물들이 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을 때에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도구들로 그 성전에서 사용되었지만 하나님을 떠나버린 백성들, 그저 이 겉 허물만 남아, 남아있던 이 성전 안에 있는 기물들은 그저 하나의 물건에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건물이든 장식이든 책이든 어떠한 관습이든 그 안에 복음이 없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아무 것이 아닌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의 모든 성물들이 바벨론으로 약탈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은 불타고 왕과 귀족들은 또 그 대부분의 유다 백성들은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이 끔찍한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죠. 어쩌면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이 마지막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성경은 그 마지막 말미에 아주 작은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열왕기하 이십오 장 그 마지막 살, 부분을 살펴보게 되면 이러한 절망 속에서도 남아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새로운 기회가 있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 희망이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남겨진 백성들 위해 그달랴라고 하는 총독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음과 같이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그달랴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아멘. 그달랴는 이 남겨진 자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바벨론 왕을 섬기면 너희가 평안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어, 그러나 이 유다 땅에 남겨진 사람들은 이 그달랴를 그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못하였습니다. 결국 그를 죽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그달랴가 말하고 있는 이 이야기는 단순히 어떠한 정책이나 정치적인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줄곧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였던 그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칠 장 십칠 절에 보게 되면 이미 하나님은 바벨론 왕을 섬기는 것들이 그들이 살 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바벨론에 의하여서 철저하게 무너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임을 이미 알려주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이 소망하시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남겨진 자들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회, 이 소망의 기회를 걷어차버렸습니다. 자신들이 생각하는 계획과 방식에 따라서 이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는 결정을 하고 그 총독을 살인하고 애굽으로 도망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희망을 또 남겨두었습니다. 그것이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좀 긴 본문이지만 같이 봉독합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 왕의 에월 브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달 이십칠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은 양이 있어서 종일토록 끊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 열왕기하 이 마지막 마지막 부분의 이 말씀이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되는 해에 바벨론의 왕 에월 브로닥이 그를 감옥에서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후하게 대접하고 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서 이 여호야긴 왕이 어떤 행동을 했고 어떤 말을 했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여호야긴이 죄수의 옷을 벗었고 바벨론에서 왕족처럼 대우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 여호야긴 왕, 이 한 개인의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이 구원의 약속을 잊지 않으셨음을 나타내고 있는 징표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비록 다윗 왕조가 끊어진 것처럼 보였으나 하나님은 여전히 이 다윗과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고 계셨고 다윗을 통하여 이루실 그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이제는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이 실낱 같은 희망을 이 열왕기하 이 마지막 부분에 기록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들이 죄, 그들의 죄에 대한 이 심판으로 그들을 멸망하게 하셨지만 동시에 이 하나님의 이 언약 백성들을 향해 남겨진 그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온전한 구원으로 완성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모든 것이 무너지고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 같은 그런 삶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의 회복의 계획을 우리에게 갖고 계시며 우리가 절망할 때에도 끝까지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은 성전이 무너지고 성물이 약탈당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이러한 비극적인 장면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순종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희망의 불씨를 남겨두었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회복을 위하여 일하시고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해되지 않는 이러한 삶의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그렇게 주님의 선한 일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어 죄와 유혹에 빠져 어디로 갈지 모르는 허물 많은 우리의 인생에 길과 방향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사라져버린 이 성전 불패의 신앙이 바벨론에 의해 무너져버린 모습을 보며 우리 안에 흐트러진 믿음과 신앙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믿음, 하나님이 없는 신앙, 그렇게 살아왔던 지난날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라 말씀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다시금 주님 앞으로 나아가오니 주님의 임재 안에서 언제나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외적인 신앙의 모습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는 참된 신앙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을 향한 이 회복과 소망의 불씨를 남겨두신 하나님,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을 기억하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위로하심과 새 일 행하심을 바라보며 담대히 믿음의 길 걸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오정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성막 시리즈 일곱 번째 시간으로 함께 모여 예배하고 주님의 선하신 이름을 찬양할 때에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안에 무너진 예배의 처소가 다시금 회복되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홍순영 담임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사 성령의 충만함으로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갖고 주님 앞에 나온 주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아니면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없기에 주님만을 바라보며 이렇게 나온 연약한 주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셔서 고단한 인생의 자리마다 함께 하시는, 또 넘어진 자리마다 손 내밀어 주시는 하늘의 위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